내 내면에 가지고 있는 보석, 내 내면에 보배가 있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곰곰이 명상을 하든지 그냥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내면에서 이렇게 탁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면 그때 그 아이디어는 정말 진짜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은 제가 2025년 을사년에 돼지띠 분들 운세 한번 여쭤볼게요. 돼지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돼지띠들은요, 원래 복이 많다고 했거든요.
네.
옛날부터 저 돼지띠라서 잘 살 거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돼지띠들은 좀 끝까지
네.
시작했으면 마치는 경우가 조금 드문 거는 있습니다. 돼지띠들이. 그리고
네네.
선량하고 온화하다 해야 되나? 예, 그리고 사람들하고 또 잘 어울리고요.
네네.
또 반면에 돼지띠들은 또
음,
움직이는 거를 좋아하고, 예, 좀 그런 스타일이죠.
네.
돼지띠는 원만하게 뭐 복을 갖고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돼지띠들을 좋아하겠죠, 사람들이.
네. 음,
꿈에 뭐 돼지 나오면은 뭐 복권 사고 이러듯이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 돼지띠 분들 2025년에는 운세라든지 스님이 보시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은 좀 있을까요?
첫째는 돼지띠들은 <clears throat> 을사년을 만나면 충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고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확실하게.
음,
8월달, 응? 또 12월달 이럴 때는 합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깨지는 경우에는 사고수가 들어옵니다.
네네. 네. 음,
띠별로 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충돌은 들어옵니다.
네네. 네. 음, 아, 네.
바깥에서. 그리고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4월달이나 10월달에 탄생하신 분들은 또 가정에서도 좀 시끄러운 게 있지만 바깥에서 시끄러운 게 생긴다.
네. 음, 네네. 아, 충돌이.
충돌이 생긴다. 예. 그리고 뭐 약하면 뭐 약한 사고, 교통사고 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 을사년 돼지띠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행동도 똑바로 보고 횡단보도도 긋고 차를 보더라도 자기가 먼저 비켜야지 차가 비키겠지 이런 생각은 안 하셔야 되고요.
네. 네.
뭐든지 눈을 똑바로 보고 행동을 미리미리 방지해야 됩니다. 예.
음, 그럼 돼지띠 분들 2025년에 어떻게 보면은 좀 이 부분만 신경 쓰면은 대성하실 수 있다, 아니면은 조금 좋아지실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돼지띠들이 <clears throat> 보통 보면 뭐 일이 잘 된다, 돈을 번다 이러면 좀 생각 없이 덤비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런 것도 좀 조심하시고, 지금 잘 될 수 있는 거는요, 사회적으로 지금은 없어요.
네네.
지금 시작해 가지고 성공하는 거는 정말 극히 어렵습니다.
음, 네. 아,
기존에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려워 가지고 이제 문을 닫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네.
이럴 때는 오히려 공부하는 운이 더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사업을 하시든지 돈을 벌고 싶으면 꾸준한 공부로 계획을 세워서 도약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음,
돼지띠들도 이제 26년, 27년 운이 되살아나니까 그때 한 번 더 다시 생각해 보시고요.
네. 네.
조금 잠재우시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돈을 벌려고 하다가 투자한 돈만 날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 위해서 조금 좋은 것들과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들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분들을 위해서 그럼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기 내면에는요, 참 가지고 있는 재주가 많아요, 돼지띠들이.
네. 음,
그리고 복도 많이 가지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자기 내면을 살펴보고 관찰하는 거, 내 속에 뭐가 들어있는가, 그걸 불교에서는 알아차림이라 그러죠.
네. 음, 네네.
그리고 우리 진제사에는 숨비소리라고 그럽니다. 내 내면에 가지고 있는 보석, 내 내면에 보배가 있거든요, 사실은.
음, 네네.
그래서 곰곰이 명상을 하든지 그냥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내면에서 이렇게 탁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면 그때 그 아이디어는 정말 진짜거든요.
네네. 음,
거짓 없는 100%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이제 한 일주일이면 일주일, 3일이면 3일 거기에 대한 깊이 기도를 잠깐 명상을 하시면은 정답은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네.
누구나 지금은 어렵기 때문에 누가 잘 된다 못 된다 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쵸.
계속 자기 성장을 해야 되고 영적 성장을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자기 성찰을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고민을 하지 마시고 끊임없는 데이터를 한번 적어 보세요.
네. 아,
만들어 보시든지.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예, 감사합니다.